It was a very long time. 그것은 별 의미가 없죠. 매우 긴 시간이었습니다. Since, since의 또 두 가지. 뭐뭐 이후로, 뭐뭐이기 때문에 because. 여기서는 첫 번째 뜻입니다. 그녀가 맛을 봤던 taste, 맛보다, 맛보았던 이후로 긴 시간이었습니다. Cream, 크림을. 결국은 크림을 맛본 지 오래되었습니다. 라는 뜻이 되겠죠. Had를 쓴 이유는 앞에 긴 시간이라 그랬죠. 근데 맛보았던 것은 그보다 그 이전이기 때문에 had를 썼습니다. At home, 집에서는 they had. Had는 뒤에 음식이 나올 때 먹다 뜻이죠. 그들은 먹었다 bread and tea, 빵과 차를 every morning, 매일 아침마다. Mama followed, 엄마는 따라갔다 Amory's eyes, 엠머리의 눈들을. 어디로 가는? To the pitcher. 큰 주전자, 큰 주전자 쪽으로 가는 눈을 따라갔다. Fresh, 갓 나온, 갓 만든, 이제 막 만든. From blossom, 암소인 blossom으로부터 이제 갓 나온, 이제 막 만든. She said, 그녀가 말했습니다. Henry milks, 밀크 우유, 명사는 동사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헨릭은 우유를 짠다. Her, 블라썸의 우유를 짠다. Every morning, 매일 아침마다. Before, 뭐뭐 전에 he leaves. Leave에도 두 가지. 떠나다, 남기다. 떠나다겠죠? 떠나기 전에 for the boat. For 뭐뭇을 향해서. 배를 향해서 떠나기 전에. And 그리고 she added. 그녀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There's butter. There는 동사 앞에 해석하지 않죠. 점 S is입니다. 있어, 버터가 있어. Too 또한. Usually 평소에는. Not even Henrik has butter. 헨릭은 심지어 먹지도 않아. Even 심지어 butter, 버터를. But 그러나 he managed. Managed 두 가지.
관리하다, 힘들여서 뭐뭇을 하다. 여기서는 두 번째 뜻입니다. 힘들여서 save, 따로 떼어놓다. 헨릭이 힘들여서 따로 떼어놓았어. A little, 약간을. This time, 이때는, 이번에는. Save는 뜻이 여러 가지 있죠. 구하다, 저축하다, 또 지금처럼 따로 떼어놓다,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요. 어떤 뜻일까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덩이가 있는데요. 거기에 빠지면 없어지는 겁니다. 또 없어질 것을 옆에다가 놔두는 거. 이거를 save라고 부릅니다. 사람이 구덩이에 빠져 있습니다. 빼다가 옆에 놔두는 거, 구하다. 돈이 있는데요. 돈이 여기로 들어가면 소비돼서 없어집니다. 근데 은행에 따로 떼어놓는 거, 저축하다죠. 결국 없어질 것을 건져다가 따로 떼어놓다. 이 정도 의미가 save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Save? 따로 떼어놓았다고요? A little, 약간을. From what? 무엇으로부터? 문법을 전혀 지키지 않은 거죠. 원래는 what은 문장 제일 앞으로 와야 되고요. 여기에 주어가 있어야 되겠죠. Does he 정도 빠졌겠죠. Anne-Marie asked. 앤머리가 물었습니다. 주어 동사 끝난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Spoon, 숟가락, 명사는 동사 뜻을 가지고 있죠. 숟가락질을 하면서 oatmeal, 오트밀을 into, 뭐뭐 안으로 들어가도록. A flowered, 꽃, 명사 뒤에 ed 붙으면 형용사입니다. 꽃무늬의 bowl, 그릇으로. 아마 큰 통에 담아있던 것을 자기 그릇으로 가져가고 있는 거죠. Don't tell me. 말하지 마, 나에게. 뒤 말하는데요. The soldiers. 군인들이 trying to do, 뭐뭐 하려고 애쓰다. What's the word? 그 단어가 뭐더라? 아, 뭐가 있었는데 동사가. 맞아. Relocate. 장소에 재배치하려고 애쓴다고 말하지 마라. Butter. Butter를 too, 또한. She laughed. 그녀는 웃었습니다. At 뭐뭐에. Her own, own 뜻 두 가지.
여기서는 자신의, 그녀 자신의 joke, 농담. 자기 자신의 농담에 웃었습니다. But, 그러나 it wasn't a joke. 그것은 농담이 아니었습니다. At all, 조금도. Though, 비록 뭐뭐이지만 th는 원래 원칙적으로 th 발음 나죠. 근데 이때 발음은 도우입니다. Mama laughed. 엄마가 웃었지만 ruefully, ruefully 슬프게, 애처롭게. rue가 슬픔, 애처로움 이 뜻이죠. They do. 군인들이 재배치를 해. She said. 그녀가 말했습니다. They relocate. 그들은 재배치해. All the farmers' butter. 모든 농부들의 버터를. Right 뜻 네 가지. 바로 권리. 오른쪽, 오른은 너무나 유명하기 때문에 외우지 않고요. 바로 권리만 외우시면 됩니다. 여기서는 바로죠. Into, 뭐뭐 안으로 재배치해. The stomach, ch가 크 소리 납니다. 여기서 위죠. 위장 안으로 재배치해. The army, 그들의 군대. I suppose, suppose, think 같은 뜻입니다. 내 생각에 생각하는데요. If they knew, 만약 그들이 안다면인데요. 이 knew는 원래 know의 과거형이죠. Know, knew, known. If가 나오고 주어가 나오고 동사가 과거네요. 가정법 과거라고 합니다. 가정법 과거는 현재의 반대입니다. 결국 그들이 알고 있지 않지만 만약 안다면. 헨릭이 had kept, keep, kept, kept. 보관하다. Had 이전에, 더 전에 보관해 놓았다는 사실을 알았다면, 알고 있다면 this tiny bit, 이 작은 bit, 작은 조각을. Tiny도 작은이죠. 이 작은 작은 조각을. They will come. 그들은 올 거야. With guns. 총들을 가지고. And march. 행진하게 하다.
뒤에 대상이 없으면은 행진하다. 대상이 있으면은 행진하게 하다. 여기서는 행진하게 하다, 억지로 걷게 하다. 억지로 걷게 할 거야. 그 버터를. 그리고는 away, 저 멀리 데리고 가겠지. Down the path, 그 길 아래로. Kirsty joined, join 함께하다. 커스티는 함께했습니다. The laughter, 그 웃음에. As 뭐뭐 할 때, the three of them, 그들 셋이 picture, 그림을 그리다. 머릿속으로 그림을 그려볼 때, a mound, 작은 언덕, 둔덕에. Flattened, 겁먹은 butter, 버터를 머릿속으로 그려볼 때. Under, 엄마 아래에 있는 military, 군대에. Arrest, 체포. 체포 아래에 있다, 체포되어 있는 버터를 그려볼 때. The kitten, 그 아기 고양이는 dart. Dart는 던지는 화살이죠. 게임할 때. 그래서 쏜살같이 뛰어가다. 정확히 말하면은 쏜살은 아니고 던진 살인데요. 그게 그거겠죠. 쏜살같이 뛰어서 저 멀리 갔습니다. When 뭐뭐 할 때 Kirsty's attention, 커스티의 주의력이 was distracted. Dis는 away, 저 멀리, tract, 끌다. 잘 집중하고 있었는데 다른 쪽으로 끌고 가다, 주의를 산만하게 하다. 비동사 더하기 ed 수동태 주의가 산만해졌을 때. And settled, 자리 잡고 앉다. 자리를 잡았습니다. On the windowsill, 창문 틀에. Suddenly, 갑자기, here, 이곳에, in this sunlit, lit, light, lit, lit. 빛, 빛을 비추다. 과거분사니까 햇빛이 비춰진 kitchen, 부엌 안에. With, 무엇을 가지고, cream, 크림이 in a pitcher, 큰 주전자 안에 들어있고, and a bird, 그리고 한 새가 in the apple tree, 사과 나무 안에 있는 채로, beside the door, 그 문 옆에 있는 사과 나무 안에 있는 채로.
With 사람 상태죠. 이 사람이 이런 상태에 있는 채로, 이런 상태로. And out, 바깥쪽에 혼자 해석합니다. In the Kattegat, 캐더겟 해협 안에는, 장소 뒤에 where는 장소를 설명하죠. 어떤 캐더겟이요? Uncle Henry, 삼촌이 이 주어입니다. 그리고 뒤에 동사가 여기 나옵니다. 그리고 중간에 낀 거는 삼촌에 대한 설명입니다. Surrounded, surround 에워싸다, 둘러싸다. Surrounded 둘러싸인. 과거분사 둘러싸인 채로 by 뭐뭐에 의해서 bright 밝은 빛나는 blue sky 파란색 하늘과 and water 물에 의해서 둘러싸인 채로 pulled 삼촌이 잡아당기고 계시는 캐더겟 해협에 in his net 잡아당겨서 안으로 끌어당기고 계시는 net 그의 그물을 fill 가득 채우다. Ed이 과거분사죠. 가득 채워진 그물을 with 뭐뭇을 가지고 shiny 빛나는 shiny 빛나다죠. Shiny 빛나는 silver 은색 fish 물고기들로 suddenly 갑자기 the specter, specter는 유령인데요. 유령은 무섭죠. 그래서 공포라고 해석합니다. 그 공포 of guns 총들과 grim 무시무시한 faced 명사 뒤에 ed이 형용사입니다. 얼굴을 가진 soldiers 군인들이 seemed 보였습니다. 결국 이 문장의 주어는요. The specter of guns and grim-faced soldiers 이게 주어입니다. And seemed 그리고 이게 동사네요. 그 앞까지는 전부 상태입니다. 보였습니다. Nothing 아무것도 아닌 것으로 more than 뭐뭐 이상으로는 a ghost story 유령 얘기 이상으로는 그 이상 아무것도 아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그냥 유령 얘기로만 보였습니다. 유령 얘기란 무서운 얘기란 뜻이 아니고 a joke, 농담 같은 거죠. With which, which는 관계대명사인데 보통 해석하지 않지만 앞에 전치사가 자주 나올 때는 해석해야 됩니다.
농담, 어떤 농담? 그 농담을 가지고 to 뭐뭐 하고자 하는 frighten, 겁주다, 겁주고자 하는 농담. Children, 아이들을 in the dark, 어두운 속에서. Dark가 어두운이죠. 명사로 어두움, 명사도 있습니다. 지금 치즈와 크림이 있으니까요. 평화스럽고 군인들의 얘기는 그저 동화 얘기에 불과한 평안해졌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Ellen appeared. 엘렌이 나타났습니다. 등장했습니다. The kitchen doorway. 부엌 문간에. 주어 동사 끝난 다음에 ing, 뭐뭐 하면서. Smiling, 웃으면서 sleepily, 졸리운 듯이. And mama, 그리고 엄마는 put 두었습니다. 여기서는 과거형의 put이죠. Another, 또 다른 flowered, 꽃무늬가 있는 꽃무늬의 bowl, 그릇을. Of steaming, 김이 나고 있는. Steam이 김이죠. Oatmeal, 오트밀을 두었습니다. On the old wooden table, 그 오래된 나무로 된 탁자 위에. Cream, 크림이야. Anne-Marie said, 앤머리가 말했습니다. Gesture, 몸짓하다. 몸짓해서 가리키면서. To 뭐뭐 쪽으로, the picture, 그 큰 주전자 쪽으로. With a grin, 씩 하는 큰 미소를 가지고. 그래도 덴마크 정도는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제 인생작 중에 하나인 나이팅게일인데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프랑스의 상황을 묘사한 작품입니다. 거기에 보면은 그런 말이 나오거든요. 파리 시내에 쥐는 물론 고양이와 개도 한 마리도 없었다. 먹을 게 없어서 모든 걸 다 잡아먹는 거죠. 덴마크는 그나마 매우 상황이 좋은 상태였습니다. 전쟁은 저희의 삶을 지옥으로 만듭니다.